자, 십팔 번입니다. 평균이 M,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예비 추출해서 추정한 모평균 m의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 다음과 같다. 자, b-a가 영 점 팔육 시그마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을 만족시키는 n의 최소값을 구하는, 자, 풀이 과정 답을 쓰시오. 자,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면 자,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했을 때 x바 마이너스 이 점 오팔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. 자, 평균. 자, x바. 자, 플러스 이 점 오팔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. 자, 이 부분이 A고 이 부분이 B인 거죠. 그러니까 B에서 A를 빼면 이거 없어집니다. 이게 플러스가 되겠죠. 그러면 자, 얘한테서 얘를 빼면 플러스가 돼버리면서 이 곱하기 이 점 오팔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바로 얘가 b-a가 돼요. 자, 얘가 이제 어, 요 값이 요 값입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얘가 영 점 팔육 시그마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된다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자, 요거 둘을 곱하면 오 점 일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, 얘가 영 점 팔육 시그마보다 작거나 같다. 약분해 버리시고, 자, 분모랑 몫은 자리를 바꿀 수 있으니까 이거 바꿔줄게요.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. 영 점 팔육분의 오 점 일육, 자, 루트 n 이렇게 되고요. 자, 분자 분모에 백을 곱하면 팔십육분의 오백십육. 자, 육을 곱하면, 자, 팔십육에다가 육을 곱하면 육, 팔에 사십팔, 사백팔십에다 육, 육에 삼십육 딱 되죠. 약분하면 어, 육이 되네요. 이게 육입니다. 자, 그러면 양변을 제곱하면 n은 삼십육보다 크나 같다. 따라서 n의 최소값은 삼십육이 답이 되겠습니다.